근데 큰일 난 게 형님들, 린튼이 여기도 농사야. 그래서 저기 도망갔어. 정확하게 현질 57만 5천원 했는데 저기 도망갔어요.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제가? 아니 50만원 현질했는데도 저기 도망가는데 어떻게 게임을 합니까 제가? 아, 큰일이다 큰일이다 진짜. 좆됐어 형들. 진짜 저기 없다니까. 아, 50만원이나 썼으면 졌다고? 좆됐네 씨발. 50만원이나 썼는데. 50만원으로 랭킹 11등이면 괜찮은 거 아니냐 인간적으로? 그리고 어제 존나 개쩌는 템 하나 띄웠어요. 미스리 장갑 8짜리 띄웠거든요. 방어 2재련, 방어 2 확률 0.12%. 개 너트 장갑. 이 정도면 거의 전설대급이지. 방어 하나에 10이 들어가는데. 우선 오늘도 과금해야 되니까 일단 플레이 포인트 50만원 또 써야 돼가지고 충전 좀 하겠습니다 형님들. 신석 그냥 내가 봤을 땐 한 달도 안 갈 것 같다 이거 씨발. 야, 이거 언제 이러고 놀고 있냐 진짜. 그냥 추억 때문에 하고 있긴 한데 할 거 없어서 큰일 났네. 나 방송 뭐 해야 되냐 이거. 코인 방송 하러 가야 되나? 야, 하루에 50만원 쓸 수 있어요. 나왔다. 달달하다. 다이아 3만원. 드디어 3만 다이아를 넘겨본다. 야, 핵과금이다 핵과금. 일단 존만 게임에 지금 3만 다이아랑 충전했다는 거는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거. 야, 존나 존나 컬렉 많이 했다 이거. 개세졌다 이거. 이제 핏방 안 나겠다. 야, 미쳤다 진짜. spec up 미쳤다 미쳤어. 말도 안 되게 세진다. 미친 spec up. 와, 여기가 더 지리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 광역 스킬 있어가지고 이걸로 하게 됐어요. 대검이랑 같이 하려고. 근데 석궁은 세팅을 다 해야 돼가지고 석궁 영수를 다 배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씨발, 내가 이거 못 뽑아가지고 접었잖아 알피는. 그거만 뽑으면 되는 게 아니라 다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discipline 안 배워 안 배워. 안 해. 나 이거 할 거야. 그리고 여기 영변도 없어요. 없어 없어.
풍기잖아.
엠틱도 존나 딸리더라고. 석궁 안 해. 기가 왜 열자고? 아, 근데 석궁이 그렇게 빨라요 형들? 아, 그 정도로 차이 나요? 나중에 패키지를 한번 바꿀게. 한 거 아니잖아. 변신도 없어.
지독한 냄새. 지독한 냄새가 풍기잖아.
언제 접을지도 모르는데 이거 석궁 또 언제 하고 있냐 또. 아, 더 이상 못 바꿔. GG야 GG. 아, 씨발 사냥 빠르다니까 존나 솔깃솔깃하네 진짜로. 아, 참자 참아. 시청자들 설계 걸릴 수 없다. 그만하세요. 다 뽑아야 돼. 씨, 언제 하고 있냐고 그걸. 야, 이 개새끼들아. 적당히 하라고. 아, 지독한 새끼들. 적도 없는데. 패키지 나오면 뽑을게. discipline 하나만 있어도 쩐다고? 영변 체인하는 거보다 희변 discipline이 빠르다고? 아니, 구라치지 말라고. 아, 구라치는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아, 진짜예요?
아니, 체인으로 다 세팅을 해놨더니 이제 와서 바꾸라고? <laughs> 와, 뭐야 이거. 진짜 존나 뜨겁네. 와, 전문가들 납셨네. 아, 싸우지 마요 형들. 아, 왜 싸우냐고. 자, 지금 두 개 있으니까 두 개만 뽑아볼게요. 아, 이거 안 나온다니까 어차피. 나오겠냐고 이게. 아, 진짜. 아니, 가만히 지금 열심히 좀 재밌게 게임하고 있는데 왜 나한테 이러는 거야. 협곡 버리고 이걸로 돌아왔는데. 아, 씨발. 아, 또 영웅 스콘도 안 나왔어. 아, 제발요. 아, 오! 나왔다! 아, 이것도 왜 나오냐고. 아. 야, 이게 나온다고? 아, 이러면 또 뽑아야 되잖아. <laughs> 아, 씨발, 이거 왜 쳐다보고 있냐. 와. 야, 이거를 뽑는다고? 영물 뽑아야 되잖아, 이러면. 아, 존나 에반데. 아, 나 컬렉션이랑 다 해놨는데. 근데 이거 영변 뽑는데 얼마나 들어요, 형들? 아, 영변 뽑는데 좀 존나 들 것 같은데? 석궁 1이라고요? 저분이 영변 석궁이거든. 아, 진짜, 씨. <laughs> 캐릭이 씨발 몇 번을 바꾸냐. 아, 존나 웃기네, 씨발. 계정 3개 되잖아, 이러면. 야, 근데 저게 맞거든, 솔직히 뽑는 거보단. 아, 컬렉션 다 해놨는데 자세가 안 나온다고? 이 새끼 과금시키려고 그러네. 이게 씨, 돌려가지고 영변이 나온다는 보장이 없는데 바꾸는 게 맞긴 한데, 아, 어떻게 하지?
지독한 냄새가 풍기잖아.
아, 아이디 이즈리얼보다는 손흥민이 낫다고요? 잠깐 대화 좀 해볼게요. 아, 어차피 농사만 하는데 씨발 이거 캐릭을 사는 게 맞냐 이거? 아, 점점 잘못되는 것 같다. 잠깐만요. 대화 좀 해보겠습니다. 영변 뽑는 건 존나 말 안 되고. 아, 어차피 나 이거 안 할 것 같은데 게임. 맞아 이게? 야, 영인이 근데 4개나 있다는데? 영웅 인형이 4개나 있다는데요? 야, 그리고 캐릭터 이것도 있대.
지독한 냄새가 풍.
아그문 있다, 아그문. 만약에 쟁을 하면은 얘로 대검하면 되잖아. 사냥은 석궁으로 하고. 치어 완벽한데? 가격 100만원이에요, 100만원. 100이면 비싼 건가? 싼 건가? 근데 솔직히 100만원에 나는 인형 못 뽑을 것 같은데? 좀 싼 것 같은데? 그러니까 100에 영웅형 4개를 뽑을 수가 있어. 나 저거 사서 얘 분해해야겠다. 얘 이즈리얼 분해시켜야겠다. 자, 캐릭 변신시킵니다 다시. <laughs> 야, 씨발, 시청자들 설계 때문에 어떻게 이게 또 나와가지고 이게 와, 돈 쓸 것도 없는데 이거를 또 100만원을 쓰게 만드네. 야, 진짜 씨. 이분이 게임 하시기가 좀 지치셨나봐요. 좀 이분이 이거 못 뽑아서 접혔대요. 거래할게요 그럼. 자, 변신 갑니다. 자, 사냥 마음에 안 들면 바로 접습니다. 자, 이런 거라도 컨텐츠에서 좋네요. 히트 하면은 뭐 씨발 1억씩 뽑아지겠는데 이런 재미도 있잖아. 시청자들한테 설계당해서 다시 돌아왔다. 적궁으로. 예, 아이디 교체했습니다. 손흥민으로. 야, 그 10% 확률이 또 나와가지고 이게. 자, 이게 옮겼고요. 스킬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뭔가 벌써부터 다른 것 같은데? 벌써부터 뭔가 좀 다른 느낌인데? 야, 잠깐만. 아니, 몸을 죽이지 못하는데? 야, 다르긴 하네, 확실히. 야, 잠깐만. 야, 잠깐만. 내가 죽잖아, 이건. 아니, 몹 정리가 안 되잖아, 근데. 야, 일단은 spec up 좀만 하면 되겠다. 쩔긴 하네. 아, 근데 느린 것 같기도 하고, 씨발, 이거 맞나, 이거? 야, 다르긴 하네, 확실히. 야, 확실히 다르네. 야, 몸이 모자른데? 와, 확실히 체인보단 빠르다. 누가 체인이 더 빠르다 했냐? 누가 봐도 체인보단 빠르구만. 4 지론기거리만 못 띄우면 안 불편할 것 같다고요? 그래, 씨발, 질러버려 그냥. 말하는 대로. 아, 이게 맞아 근데? 이거 옷 띄우는데 얼마 들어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땐. 나중에 패키지로 주면 그때 하는 게 맞지 않을까? 그러니까 터지면은 씨발 이거 이거 아닌 것 같아. 기름 패키지 안 샀으면요? 어? 안 샀다. 얘들아. 어? 안 샀는데? 맞다. 32% 확률. 아! 아, 좋다. 4,000다이아.
제발. 아, 맞아, 이거? 4 두 개가? 죽음 없어요. 아, 보강. 이런 거 부금 깔고 가야지. 역대급 컨텐츠. <laughs> 제발! 아! 아, 안 돼, 씨발. 아! 제발. 아! 아, 현타 왔어. 아, 씨발, 저걸 왜 건드려가지고, 아. 아, 씨발, 4강으로 그냥 잘 살고 있을걸. 아, 씨발, 내 돈. 오! 왔다. 야, 이건 진짜 왔다. 한 번에 가자고요? 다중으로 가자고요? 오케이, 알았어. 원하는 대로 하는 방송. 갑니다. 3, 2, 1. 제발! 오, 씨발, 뭐야. 하나 떴네. 아, 다행이다. 야, 다중을 안 했으면 좆됐겠는데, 또. 아싸, 맞췄다. 아, 다행이다. 와. 로고스 맞췄고. 야, 캐릭터가 점점 완벽해지고 있어요.
You know what to do with that big fat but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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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t. Wiggle, wiggle.
Like.
Wiggle, wiggle.